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천이십오 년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우리 새길 교우들이 함께 모여 올 한 해를 돌아보고 그 속에 함께 하신 당신의 은혜를 되새기며 감사하는 시간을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돌이켜보면 우리는 당신이 우리를 위해 창조하신 이 세상 속에서 당신의 자녀되는 큰 축복을 받았고 또 당신의 보호와 우리를 향한 지극한 사랑 속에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 속 눈앞에 보이는 휘황찬란한 것들 속에서 혹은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막막하고 무력감이 드는 사건들 속에서 또는 견딜 수 없이 아프고 고통스러운 상황들 속에서 당신을 놓치거나 잊어버리곤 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기시고 오늘 이 예배와 성찬식이 당신을 향한 진정한 감사와 위로, 그리고 세상이 모르는 기쁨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저희를 위해 미리 만들어주셔서 우리가 매일 누리는 따스한 햇살과 달빛에 감사합니다. 아무런 노력 없이도 매 순간 들이킬 수 있는 공기와 때 되면 자연이 순환하는 계절, 그 안에서 땅과 바다에서 쏟아지는 우리의 양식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지혜와 그리고 노력할 줄 아는 본성으로 인해서 지난 이십여 년간 전 세계에서 극빈층이 거의 절반으로 줄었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전 세계에서 남성과 여성의 교육 수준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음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작년 겨울 이후에 극심한 혼란을 겪었던 우리 한국 사회가 안정을 되찾았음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새길교회의 어르신들 대부분이 무탈하게 한 해를 보내심을 감사합니다. 주일학교 아이들의 해맑은 웃음도 감사합니다. 또한 직분을 맡은 중장년층들의 헌신과 그리고 미래를 향한 발걸음에 하나님 함께해 주셨고 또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의탁합니다. 하나님, 바라옵건대 전쟁의 고통과 기후위기로 인한 우리의 불안감, 이 시대에 우리가 기도에 더 힘씀으로써 당신의 그 은밀한 뜻 그리고 생명의 빛을 알아챌 수 있게 도와주세요.
첨단 기술의 거센 파고 속에서 우리의 사유 방식과 삶의 모습이 바뀌어갈 때 하나님, 저희를 도구로 써주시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하나님 사랑에 먼저 빚진 자들로서 우리 사회에 소외된 자들을 늘 늦지 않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